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십이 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넷째는 맛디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두째는 깃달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여러분 역대 상의 말씀을 보면서 집중적으로 조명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사람이고 특별히 역대상에 많이 등장하고 있는 사람은 다윗, 다윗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대상을 통해서 다윗은 어떤 사람인가, 다윗은 어떤 사람인가를 이렇게 알아가고 있고, 또 다윗이 세운 나라는 어떤 나라로 세워져 가고 있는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또 다윗이 어떤 일을 했는가에 대한 말씀도 우리가 우리 역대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보고 있죠. 다윗은 많은 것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무엇보다 그 마음이요. 다윗의 그 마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춤추기를 주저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드리고 싶어서 성전을 지을 수는 없었지만 성전을 짓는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은 사람이 바로 다윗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또 다윗은 어떤 일을 어떤 마음으로 무엇을 했는가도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시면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무엇인가 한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절 중간쯤 보세요. 일 절 중간쯤 보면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이 절에 마지막 부분도 좀 보세요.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삼 절 끝에 보니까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계속해서 반복하는 말씀이 있는데 신령한 노래, 신령한 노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제 성경책도 그런데 여러분의 성경책도 그럴 거예요. 이 신령한 노래 바로 앞에를 한번 보세요. 신령한 노래 바로 앞에 보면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일이라고 한 숫자가 이렇게 저는 나와 있는데 이 숫자를 좀 찾아가 보니까 이 신령한 노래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예언이라고. 그 밑에 보면 주석에 이렇게 예언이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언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예언. 아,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예언이다. 물론 뭐 이건 틀린 말 아니고요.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성경에서 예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 물론 앞으로 일어날 일도 예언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이 예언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나님께서 내 백성에게 해주시는 말, 하나님께서 내 백성에게 해주시는 말이 바로 예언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은 이런 의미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 이것이 바로 예언이다. 근데 예언이 뭐라고요? 신령한 노래다라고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신령한 노래는 또 찬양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찬양을 위해서 세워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찬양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더욱더 하나님께 찬양하기 위한 사람들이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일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삽, 헤만, 여두둔이라고 하는 사람 나오죠. 또 여러분 이 절을 한번 보세요. 이 절을 보시면은 이 절 처음에 아삽의 아들들은 이렇게 나옵니다. 또 삼 절에 보니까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이렇게 나오죠. 사 절에 보면 헤만에게 이르러서 그의 아들들. 그래서 그 찬양을 담당했던 아삽, 헤만, 여두둔의 후손들이 쫙 이렇게 나열되는 것을 볼 수가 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들 이름을 좀 들어본 적 여러분 있지 않으세요? 아삽, 헤만, 여두둔 어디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서 들었습니까? 그렇죠. 시편에서. 시편에서 우리가 이 사람들의 이름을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쯤 말하면 여러분 어떤 사람들일까요? 지금쯤으로 말하면 아마 교회의 찬양 지휘자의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또 그 나라, 이스라엘 전체의 나라를 보면 이 사람들이 담당했던 일은 나라의 모든 음악을 관장하는 음악 감독 정도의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그 시편을 볼 때 그 표제, 그러니까 시편이 시작할 때 처음에 이렇게 파란 글씨로 주로 나와 있는 표제 이게 있잖아요. 간단하게 그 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그 표제를 보면은 아삽이 지은 시가 열두 편이 나옵니다. 시편에 아삽이 지은 시가, 그리고 여두둔이 지은 시는 뭐 다른 시에도 이렇게 참여하고 음악에도 참여를 했겠지만 표제에만 나와 있는 그 시는 총 세 편이 나와 있고 또 헤만은 한 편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삽, 헤만, 여두둔이 지은 시를 보면은 찬양을 보면 어떤 찬양이냐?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높여드리는 그런 찬양을 이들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찬양은 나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교회의 모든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찬양을 그들이 시로 짓고 찬양을 지어서 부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또 이 사람들의 이름도 여러분 참 보면 의미가 있어요. 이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의 뜻은 이런 뜻입니다. 모으는 자입니다. 모으는 자 뜻이 아삽이에요. 그리고 여두둔은 찬양하라, 칭찬하라 이런 뜻이고, 헤만이라고 하는 뜻은 신실, 충, 충실 이런 뜻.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 사람의 이름을 모아놓잖아요. 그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아, 하나님 앞에 다 모여라. 그리고 그분을 높이고 찬양해라. 그리고 너희들은 신실하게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라. 다시요. 이런 하나님을 믿는 자들아, 하나님 앞에 모이고 그분을 높이고 신실하고 거룩하게 그분을 의지하면서 살아라. 이게 그들의 이름이었는데 찬양의 의미와 정확하게 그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사람 볼게요, 여러분. 역대상에서 집중하고 있는 사람은 다윗이었는데, 다윗도요, 시편에 다윗이 지은 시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표제에 나와 있는 다윗이 지은 시라고 나와 있는 무명의 시도 있고 지은이가 누군지 모르는 시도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지은 시라고 표기되어 있는 시만 총 칠십삼 편이 시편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은 언제 찬양을 많이 불렀을까요, 여러분? 다윗은 언제 찬양을 많이 불렀을까요? 물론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할 때 찬양이 막 우리 나오잖아요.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막 길거리 걸어가면서도 막 찬양이 여러분 이렇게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근데 다윗은 주로 힘들 때 많이 불렀습니다. 광야의 길에 있을 때, 그때 시를 적고 그때 찬양 많이 했어요. 또 도망자였을 때, 그리고 여러 나라의 적들이 쳐들어와, 쳐들어와 쫓기고 있을 때, 개인적인 죄나 고통에 쌓여 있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놓지 않고 시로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였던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죠. 그러니까 다윗은요, 기쁘거나 슬프거나 감사하거나 행복하거나 슬플 때 언제나 찬양, 신령한 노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높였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한 가지만 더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칠 절의 말씀 여러분 보세요. 칠 절의 말씀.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익숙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 익숙하다라고 하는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계속해서 가르치다, 계속해서 훈련받다, 계속해서 숙련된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들이 지금 찬양을 배워 익숙하다고 되어져 있는데 이 찬양을 배워 익숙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먼저는 말씀을 배운 사람들이에요. 말씀을 깊게 아는 자입니다. 말씀에 완전히 훈련되어져 있는, 그래서 내 삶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가면서 드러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말씀으로 살고 있는 그들이 내 입을 통해서 찬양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말씀에 완전히 익숙해 있어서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그 말씀이 내 입으로 내 삶으로 드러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 그 사람들이 어떻게 찬양을 하겠어요? 정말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찬양을 하는 거죠. 찬양 준비도 대충 하지 않고 정말 힘을 다해서 준비를 최선을 다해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여러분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하나님을 정말 찬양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찬양은 그냥 노래로만 끝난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정말 내 마음속에 내재화시켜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입과 삶으로 찬양을 했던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로, 말씀을 받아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로, 또 그 말씀이 찬양의 입술의 고백으로 드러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는 그런 인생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말씀대로 살면서 입술에 고백이 있는, 또 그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더 깊이 배우고 훈련받아 우리의 몸과 마음 가운데 완전히 있게 해주시고 또 입으로 삶으로 찬양의 고백을 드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